네, 안녕하십니까. 법고대통의 지광입니다. 자, 오늘 또 중요한 공부를 하겠는데요. 운동선수들 있잖아요. 그죠? 운동선수들. 운동선수들은 뭐죠? 자꾸만 운동을 하면서 운동을 하니까 점점 힘이 더 붙는 거예요. 그죠? 어, 이 몸도 운동을 하면 할수록 힘이 붙는 것처럼 아, 마음의 세계도 수행을 하면 할수록 뭐죠? 수행의 근육이 생겨요. 수행이 튼튼해진단 말씀이에요. 뭐, 어, 치매를 연구하는 박사님들은 또 이른바 두뇌에도 뭐다? 두뇌에도 알통이 생겨야 된다고 그래요. 두뇌를 자꾸만 쓰라는 거죠. 구르는 돌은 뭐라? 이끼가 끼지 않는다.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어? Rolling stones get us no more. 네, 그래요. 수행을 자꾸만 해야 돼요. 운동을 하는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수행을 하면 할수록 이른바 불심. 우리가 지난번에 발심에 대해서 공부했죠. 발심은 뭐냐? 내 안에 계신 부처님의 힘을 밖으로 끌어내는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수행은 뭐냐면 어, 문자 그대로 내 안에 있는 부처님의 마음을 바탕으로 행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사니까 보이지 않는 저 마음의 세계를 놓치기가 쉬워요. 참마음, 참다운 불성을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안타까운 게 에, 안이비설신 감각기관을 바탕으로 해서 대상을 보면서 여러 가지 욕망의 포로가 되고요. 네. 아, 감각의 포로가 되고 이래버려요. 그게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공부하는 것은 화엄경에 나온 대로, 정말 대승 장엄경에 나온 대로 정말 우리는 수행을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떤 수행을 해야 되냐, 또 수행에는 수행을 하면 어떤 이익이 있는가, 이걸 좀 아셔야 돼요. 음? 보살의 구수행이라고 그래가지고 보살들, 발심한 사람들이 수행을 하는데 어떤, 어떤 수행을 해야 되는가. 거기 책에 나와 있잖아요. 제일 처음에 네, 생사에 대한 수행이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즉 다시 말씀드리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음? 우리가 대개 대부분의 사람들이 죽음을 두려워해요. 모두가 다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영혼을 아는 사람, 부처님 세계를 아는 사람들은 네, 중요한 거죠. 여기보다 더 나은 세계가 있다거나 부처님 나라를 확신한 사람들은 죽음이 두려울 리가 없어요. 죽음이 두려울 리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뭐 나는 요번에 시험에 꼭 합격하면 어 나의 인생은 맞아 꽃이 핀다. 만약에 그러면 어떻게 돼요? 네, 우리가 시험을 치는 걸 두려워하죠. 그러나 시험을 치면 합격을 하면 나의 인생이 입신양명을 하고 정말 긍정적인 세계로 간다고 할 때 시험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잖아.
죽음도 위대한 시험이에요. 모든 중생들에겐 죽음을 피할래야 피할 수가 없으니까. 어? 생멸이 멸이하면 적멸이하기라. 생멸이 끝나야지 참다운 그런 그 열반의 세계가 열리는데, 아, 우리 중생들은 그날까지 말씀이죠. 끊임없이 부단히 가야 돼. 그러니까 죽음이라고 하는 것도 끊임없는 연습이에요. 조병화 시인이란 시인에 보면 죽기 연습이라는 시가 있는데, 네, 우리가 자꾸만 죽음과 태어남. 어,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clears throat> 죽기 연습, 어, 좀 듣기가 좀 이상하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억겁을 두고 계속 수많은 생을 어, 태어나고 또 태어나고 했다는 거죠. 근데 전생과 현생과 내생을 얘기하지만 금생이 모두가 다 뭐예요? 전생에 바탕을 두고 그렇게 전개가 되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또 많이 살아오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미래생을 내생을 점칠 수 있어요? 나름대로 점칠 수 있습니다. 어? 나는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는가? 그러니까 이제 정말 열심히 수행하셔야 돼요. 열심히. 생사에 대한 수행을 잘해야 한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음, 여러분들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으려면 뭐죠? 삶을, 네, 정말 삶을 의미롭게 살아야 돼. 예, 생사에 대한 수행을 잘해야 된다. 두 번째 중요한 게 중생에 대한 수행. 부처님 말씀이 그랬잖아요. 화엄경에 나오죠. 너희들이 중생세계에 성공하려면 뭐라? 중생을 사랑하지 않고 어떻게 중생세계에 성공하겠는가? 네, 중생들을 내 사랑해야 돼. 음? 우리가 결국 불보살님의 가르침의 근본 뜻은 바로 뭐냐면, 네, 음? 중생에 대한 어떤 그런 사랑, 중생세계, 이 중생세계를 사랑해야 돼. 음? 여기에 우리가 이 땅에 온 근본적인 이유는 뭐다? 근본적인 이유는 중생에 대한 수행을 잘하기 위해서, 음? 중생을 사랑하는 마음을 키워가기 위해서. 음? 그래서 그래요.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우리가 중생들을 사랑하는 마음, 중생무변 서원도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중생세계를 우리가 성공적으로 이끌어가려면 중생을 사랑해야 돼. 그러니까 어떤 그런 제품을 만든다 하더라도 중생들의 사랑을 받아야 되잖아. 중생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만든 제품이 아니면 중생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다 없다? 아, 받을 수 없어요. 다 아는 거니까. <clears throat> 말 한마디도 생각 하나 행동 하나도 상대방의 사랑받는 말을 해야 돼. 그 애열한 말을 쓰지, 그지? 사랑, 사랑받는 말을, 사랑받는 행동, 사랑받는 어떤 그런 그 생각.
그러지 않고선 아, 중생들의 사랑을 받을 수가 없죠. 중요한 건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이 결국 성공적인 인생을 산다고. 생사에 대한 수행을 잘하는 거, 중생에 대한 수행을 잘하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자기 마음에 대한 수행을 잘해야 돼. 자기 마음에. 자기 마음을 잘 통제할 줄 알아야 돼. 응? 자기 마음. <clears throat> 우리가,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욕망, 이른바 말하면 정말로 어, 탐진치 삼독심이라 할까? 음? 내 마음 가운데 부정적인 마음이 너무 많잖아. 음? 하, 누구를 미워하고 증오하고 부정적인 마음, 음? 그런 마음들 있잖아. 자기 마음에 대한 어, 내 수행을 잘해야 돼. 네 번째로 중요한 게 욕망의 통제. 자기 욕망에 대한 수행을 잘해야 돼. 욕망의 통제. 너무 과, 과하면 화를 부르잖아요. 항상 과욕이 뭐라? 화를 부른다고. 항상 그래. 그러니까 당연한 사실인데요. <clears throat> 우리가 한 단계 꼭 이렇게 올라가려면 어떻게 돼요? 한 단계 올라가려면 그만큼 실력을 쌓아야 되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실력을 쌓거나 능력을 쌓지 않고 욕심만 커버리면 실패는 뭐라? 당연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선 무슨 실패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하지만 우선 가능한 한 뭐죠? 네, 최대한도로, 그러니까 최대한도로 노력을 해. 음. Slow and steady란 말 항상 하잖아요. 최대한도로 노력을 해라. 음. 불교는 뭐죠? 영원한 정진이에요. 영원한 전진. 음. 게으르지 말라, 부지런히 정진하라. 계속해서. 음. 힘을 쌓아가게 되면 나보다 누가 더, 나보다 나를 더 잘하시는 분이 누구야? 부처님이세요. 그러면 너는 열심히 고생하고 정말 공덕을 많이 쌓았으니까 그래. 그러니까 달라 달라 부처님 이거 주십시오 저거 주십시오 그러지 마. 그러지 마세요. 부처님은 다 아시니까. 다 아세요. 그냥 이거 달라 저거 달라 하는 게 아니라 몸과 마음을 다해서 과하게 뭐 이러지 관화를 부르는 거니까. 어? 몸과 마음을 다해서. 네, 그렇습니다. 음? 욕망에 대한 수행을 잘한다. 그 금강경에도 은하, 웅은하중은하 항복심, 자기 마음을 항복받는 걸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잖아요. 어? 자기 마음을 항복받아야 돼. 자기 마음을 항복받지 못하면 결국 뭔고 하니? 네, 재앙에 항복해야 되죠. 실패 항복을 해야 돼. 다섯 번째 이른바 말하면 삼업에 대한 수행을 잘해야 된다고 나와. 신구의 삼업. 어? 이른바 말하면 어, 몸과 입과 생각. 신구의 삼업에 대한 수행을 잘해야 된다. 음? 항상 말과 생각과 행동 수도 없이 얘기하잖아요. 어? 신구의 삼업계 정정 보응지제 불교라. 항상 삼업을 잘 닦아야 돼. 음? 몸과 마음을 다해서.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이 보살의 구수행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음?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중생들을 괴롭히지 말아요. 괴롭히지 않아요. 벌러지 한 마리라도 무엇이라도 말이죠. 다 그 식이라는 게 다 그게 불성이 있거든. 어? 개에게 불성이 있습니까? 만유에 다 불성이 있다. 응? 그 다음에 이제 일곱째는 뭐냐면 정말 반복, 연습, practice makes genius. 연습이 천재를 만들어요. 연습이 대가를 만듭니다. 끊임없이 반복을 하다 보면 반복의 중요성은 뭐냐? 끊임없이 반복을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어, 반복을 하고 반복을 하고 피아노도 마찬가지고 운전도 마찬가지고 무엇도 마찬가지죠. 반복을 하다 보면 완전히 하나가 되잖아요. 그럼 하나가 되면 부처님의 위대한 힘, 가피력, 부처님의 위대한 힘이 작용합니다. 오토매틱으로, 오토매틱. 그러니까 반복이 신을 만든다는 거예요. 반복이 부처를 만든다는 거예요. 반복이 대가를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어. 그런 얘기 많이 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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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번 찍어서 안 넘어간 나무 없다. 마찬가지. 백절불굴이다. 전부 다 반복을 상징하는 얘기예요. 반복해라. Repetition. 반복해라. 음. 반복을 이겨내가야지. 반복을 이겨내지 영혼의 장으로 들어갑니다. 음. 수습. 그러니까 회사에도 수습사원이라는 게 있잖아요. 뭐 견습사원이라는 거예요. 요즘에 인턴이라는 말 많이 쓰나, 인턴? 네. 수습을 많이 해요. 수습. 음. 그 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는 삼매에 대한 수행이라는, 삼매에 대한 정말로 뭐냐면 마음을 다 하나로 할 수 있는. 그래서 부처님과 나의 주파수를 맞추면 부처님의 지혜가 흘러들어오는 거예요. 항상 우리가 부처님과 하나가 될 때 부처님의 위대한 지혜가 내 몸과 마음 가운데 흘러들어. 내 몸도 뭔가 아니 부처님의 거룩한 힘이 흘러들어올 때 내 몸이 제대로 가동되잖아. 삼매에 대한 수행을 잘해야 한다. 반복을 자꾸만 하게 되면 마음이 하나로 모여가거든요. 삼매에 대한 수행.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반야에 대한 수행, 반야에 대한 수행. 이렇게 부처님 말씀을 자꾸만 공부해야 돼요. 왜냐? 우리가, 우리가 공부하고 아는 것, 어? 내가 공부하고 아는 것들은 이게 뭐냐면요. 네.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제대로 모르면서 자기 주장만 하는 거예요. 자기 고집만 세워. 내가 생각하는 게 옳다고 그러면. 뭐 부부간에도 마찬가지고 누구에게나 마찬가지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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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뭐 내 생각. 왜냐? 그 문제가 되는 게 자기가 생각하는 게 완전하지가 않거든. 근데 자꾸만 주장하니까 결국은 뭐죠? 파국이 온다. 반야에 대한 수행이라는 건 끊임없이 끊임없이 몸과 마음을 다해서 자꾸만 공부를 해야 된다. 음? 그러니까 정말 수행을 열심히 한 사람들은 거기 나오잖아요. 첫째로 뭐라? 시방에 계신 모든 제불보살들의 호념하는 바가 될 것이다. 보호하는 마음. 왜 그럴 것 같아요? 이 사람은 나의 아들. 그러니까 그전에도 한번 말씀했잖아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아 정말 안타까운 거예요. 뭐냐면 모두가 다 부처님 아들 딸들인데 그 지난번에 말씀했죠. 아무리 좋은 재료로 만드는 음식이라 할지라도 뭐요? 그 음식이 썩어버리면 썩은 음식 먹는 사람 봤어요? 못 봤어요? 아 참. 부처님께서 그랬잖아요. 음? 아 참 정말 음? 기가 막힌 게 너희들이 나의 외동아들인 건 맞다. 근데 뭐라? 애비 말을 안 들어. 애비를 부정해. 마음이 퇴락하고 썩었어. 그럼 어떻게 돼요? 부처님은 아들, 딸들 다 사랑하지만 부처님을 뭐라? 등지고 살고 애비를 등지는 불효막심한 존재 어떻게 해요? 고통 속에서 아픔과 쓰라림을. 그러니까 부처님과 불보살들과 신장님들을 정말 우리가 모시고 불보살님과 신장들의, 신장님들의 사랑을 받는 불보살님들을 즐겁게 하는 제불환이라고 그랬어. 즐겁게 하는 그 부처님의 보호를 받는 사람이 돼야 된다. 하늘의 옹호를 받는 사람이 돼. 부처님의 옹호를 받는 사람이 돼. 거기 제일 처음에 나오잖아요. 항상 시방의 제불과 보살들의 호념하는 바가 됩니다. 수행을 열심히 하게 되면 마음이 썩질 않으니까. 마음이 썩질 않으니까. 수행을 열심히 하게 되면 불보살님들의 신장님들의 옹호를 받습니다. 진짜 그래요. 진짜로. 두 번째로 뭐라? 온갖 악마와 악귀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 일이다. 어? 온갖 악마 악귀들이 말이죠. 네. 이 악귀는 끼리끼리 끼리끼리 모이는 거니까 내 마음이 선심을 뭐죠? 바탕으로 선은 뭐라? 나보다 남을 배려하는 거죠. 나보다 남을 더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 가운데 나는 얼마나 선심이 가득한가 한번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남들에게 자꾸만 물어보고 별들에게 물어보지 말고 자기 자신에 물어봐. 내 마음 가운데 얼마나 선심이 가득한가. 그 다음에 뭐냐면 네 번째로 지극히 심원한 가르침에 대해 비방하는 생각을 떠남과 함께 중죄업장이 점차 적은 일이다. 자꾸만 수행을 하게 되면 업장 소멸돼요. 어? 어떻게 하면 업장 소멸이 됩니까? 자꾸만 우리가 수행하면 업장 소멸이 됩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뭐라? 업장 소멸인 거예요. 수행, 참선 업장 소멸. 이게 공부하는 것도 업장 소멸이야.
업장 소멸. 어? 그러니까 부처님 말씀을 잘 모르면 자꾸 비방하잖아. 그럼 바보지. 자꾸 공부하면 아, 아, 그리고 깨닫게 된다니까. 그렇게 된다. 응? 지극히 심원한 가르침에 대해 비방하는 생각을 떠남과 함께 중죄업장이 점점 점차 적어지니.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온갖 의혹, 그리고 악한 그런 마장, 갖고 악한 마장, 마장이 걷어져 버려. 마장, 마장장애가 걷어져 버려. 자꾸만 부처님 말씀 속에서 하니까 아, 호법신장과 불보살이 옹호하니까 뭐라? 악귀나 마장들이 침노해 올 수가 없어. 도망가 버려. 천막영포라고 그래. 마구니들이 도망가 버려. 어. 그러니까 자꾸만 기도해야 돼. 자꾸만 수행해야 됩니다. 자꾸만 참선해야 돼. 여기 다 나오잖아. 여섯 번째는 뭐라? 여래의 경계에 대한 신심이 점점 커진 일이다. 여래의 경계, 여래 부처님의 어떤 경계에 대해 점점 뭐라? 아, 공부를 하니까 점점 어떻게 돼요? 이제 공부를 점점 하니까 뭐라? 조금씩 어떻게 좀 어, 알아가는 것 같아요? 어, 고개를 끄덕하다가 아, 그렇구나. 음? 몰랐던 걸 자꾸 말하잖아. 보이지 않는 세계, 그동안엔 보이지 않는 세계 아무것도 아닌 줄 알았는데 보이지 않는 세계에 뭐라? 아, 무량한 존재들이 그렇게 함께 존재. 음? 일곱째 뭐예요? 조심하고 뉘우치는 마음에서 벗어나 윤회 속에 있으면서도 용감히, 조심하고 뉘우치는 게 아니라 이제 용감, 이렇게 여러분 용감해야 된다. 대체로 보면 보살님들 우선 여자니까 우선 겁부터 내고 봐. 머리를 하면 어이구 저는 못해요. 뭐 잘한다는 게 하나도 없어. 어이구 전부 다 못한대. 좀 과감하고 용감해야 돼. 용감히 정진해서 겁냄이 없는 일이다. 자꾸만 하다 보면 용맹정진이 되잖아. 힘차게 되잖아. 그러니까 아무리 봐도 우리 보살님들, 어, 거사님들 계시지만 자꾸만 뭐죠? 행동을 하니까 힘이 쌓여서 어떻게 돼? 아무래도 남자들이 여자들보다는 힘이 강한 사람이 많잖아. 음. 그러니까 정말로 용감히 정진하게 된다니까, 수행을 하게 되면. 여덟 번째로 그 마음이 부드럽고 온순하여 교만을 버림으로 자꾸만 수행하게 되면 몸과 마음 가운데 네 그래요. 아 이거 내가 정말 잘못했구나. 자꾸만 자기의 본심이 나타나면서 잘못이 자꾸만 뭐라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안 되지. 이런 마음이 자꾸만 자기를 제어합니다. 자기를 통제하게 돼요. 불행을 면이, 면에 맞게 되죠. 응? 교만을 버림으로 해서 남에 의해 자꾸만 교만을 버리니까 내가 잘났다고 자식 네가 뭐가 잘났어 이렇게 나온다니까요. 항상 뭔가 아니 사람들은 누가 잘 나가는 사람 있으면 시기하잖아. 난 그냥 댓글 막 달고 막 욕하잖아. 요즘엔 또 그냥 아무 때나 막 댓글 다닐 수 있으니까, 그지? 그 댓글에 피해 본 사람도 어마어마하게 많아. 정말로 말씀. 그 마음이 부드럽고 온순해서 교만을 버림으로 해서 남에 의해 괴로움을 당하지 않으리다. 남들에서 괴로움을 당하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겸손하게 조용히, 그지? 그지? 어, 남이 알세라 조용히 하는 거야. 그래도 뭐라 일 등 하는 거야.
어? 조용히, 그러니까 남들이 알세라 자꾸만 좋은 일 많이 하고 꼭 드러내고 할 필요도 없지 말아. 이런 노이즈 마케팅이라서 괜히 무슨 뭐, 아, 선전, 어, 나쁜 추한 이름도 자꾸만 얻으면 심리학에 보면 그런 게 있긴 해. 뭐냐면 막 그 사람이 잘했건 못했건 이름을 많이 드날리면 어떻게 됐어? 이름을 많이 드날리면 어, 유명해지고 막 그러면 뭐 광고, 광고비도 올라간다고 얘기하잖아. 응? 그러니까 아, 교만을 버림으로 남의 괴로움을 당하지 않냐. 아홉째 뭐예요? 음, 정말 충분한 그런 선정엔 도달하지 못한 사람이랄지라도 능히 온갖 때와 장소에서 번뇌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세소의 영리 따위를 결코 바라지 않습니다. 자꾸만 하다 보면, 수행을 하다 보면 마음이 풍요로워지니까, 마음이 풍요로워지니까 세속의 어떤 그런 그 영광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덜하게 되는 거예요. 열째는 뭔가 하니, 아, 삼매를 수행한, 어, 수행하는 수행자, 자꾸만 수행한 그런 그 수행자는 마음이 튼튼해지고 마음에 힘이 있으니까 뭐라? 누가 뭐라고 하든 간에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이런 이점이 있어. 수행을 하게 되면. 아시겠죠? 항상 항상 우리가 몸과 마음을 다해서 열심히 수행하는 마음, 그 수행에 이렇게 이점이 큰 거예요. 아시겠죠? 명심하시고 꼭 기도 열심히 하시고 참선도 열심히 하시고 법문도 열심히 들으셔야 돼요. 아시겠죠?